어, 포석정이 진짜 어디 갔지?
우와. 소나무도 멋있고.
응.
길이 없어. 길이 없어. 와,
계림숲, 계림숲.
야, 소나무 예쁜 거 봐.
어?
소나무가 너무 예뻐.
어, 소나무가 천오백 년 된 소나무들입니다.
어.
천오백 년 된 소나무들. 여자들하고 애들하고 데이트 왔나봐요.
어. 어, 똑같이 나가네.
아니, 저기 해야 돼. 여기 네모랑
<laughs> 가면 저리 가야 돼.
자, 월정교를 갈 겁니다. 월정교. 오늘 이제 월정교. 저기가 포석정인가? 계림숲 안에 포석정이 있는데 못 찾겠네.
저기 아니야? 어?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지.
저
아니, 아니. 가, 가, 가.
나갑시다.
아, 나가는 길이야? 아, 괜찮아.
계림숲은 많이 왔던 곳은 아니지.
아, 진짜?
음, 그 계림숲 이 개방이 개방이 많이 안 됐었어.
응. 아, 진짜?
응,
원래는 잘 개방을 안 했어?
응, 어릴 때는 개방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해.
아니, 이런 좋은 숲을 왜 같이 안 나눠? 그건 좀 잘, 경주시가 잘못했어.
근데 오빠 같은 장난꾸러기가 오면 숲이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렇지.
나무 타고 막 이러면.
그때 뭐 이런 정비가 안 돼 있어 이런 길도 없었어.
그렇지. 맞아.
그냥 진짜 말 그대로 계림숲이었어.
어, 그러면은 <laughs> 안 되지.
응.
잠궈놔야지. 저게 무슨 꽃인지 까먹었다.
저게
응.
여름이면 피는 꽃.
응.
포석정이 따로 있나? 계림숲?
아, 참, 타석정 복잡하지.
그걸 봐야지 다 보는 건데.
어.
응. 저기도 뭐 발굴하나 봐.
아, 돌 발굴 작업이야?
발굴. 어, 저렇게 하면 발굴 작업 조심조심.
응. 응? 나는 네이버 검색하면 조금.
저 오른쪽 저 멀리 보이는 게 반월성입니다.
응.
반월성 안에는 뭐가 또 있냐면 석빙고라고 있어요.
응.
석빙고. 석빙고는 얼음을 어, 얼려서 저장했던 석빙고가 반월성 안에 있습니다. 어, 저, 오, 포카리 스웨트. 지금 계림숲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경주는 날씨가 뭐 완전 맑은 날씨는 아닌데 하늘에 구름들이 좀 많고요. 아, 막바지 매미 울음소리가 자지러집니다. 그리고 저 멀리 자전거를 타는 어, 젊은 친구들, 또 관광지를 나온 연인들, 매미 소리 들리시죠? 지금 계림숲을 한 바퀴 돌고 나왔습니다. 자, 멀리 열두 시 방향 소나무 숲이 바로 반월성이란 곳인데, 반월성 반월성 이란 곳에서 화랑들이 훈련을 했던 곳이고, 또 그 안에는 석빙고가 있습니다. 겨울에 얼음을 저장했던 석빙고. 자, 경주 대릉원 들녘
<laughs>
연인들, 가족들, 삼삼오오 사, 아, 저게 찔레꽃.
저 꽃 이름이 뭐더라? 까먹었어. 진짜?
아니, 가을 잠자리, 여름 잠자리가 엄청 많죠.
와.
잠자리. 저 대릉원 들녘의 사람들, 가족들, 저 멀리 첨성대, 저 멀리 지금 저기서 한시 방향 직진해서 한시 방향에 오늘 밤에 갈 동궁과 월지 안압지가 저기 있습니다.
응. 아,
저기는 주간보다는 야경이 좋습니다.
야경 멋있다고.
멋있습니다. 그리고 저 앞쪽에 첨성대가 보이고 저기 멀리 왕들의 무덤이 있습니다. 있어서 저곳은
왕들의 무덤이 이제까지 신라가 제일 크게 만들었대.
네, 그렇죠.
경주는 진짜 와볼 만한 데 같아.
음.
볼거리가
볼거리가 많죠.
어, 딱 전주 한옥마을하고는 좀 달라.
음. 경주는 또 특이하게 한옥마을이 이, 이쪽 어, 유적지가 있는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양동마을이라고 또 한옥마을이 저쪽 또 따로 있습니다.
어. 아, 따로 있어? 어.
따로 있어서 그 주에 가서 또 한옥들이 모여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죠.